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11월 8일 연중 제32주간 화요일 루카복음 17장 7절에서 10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 가운데 누가 밭을 갈거나 양을 치는 종이 있으면 들에서 돌아오는 그 종에게 어서와 식탁에 앉아라 하겠느냐. 오히려 내가 먹을 것을 준비하여라. 그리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 허리에 띠를 매고 시중을 들어라. 그런 다음에 먹고 마셔라 하지 않겠느냐. 종이 분부를 받은 대로 하였다고 해서 주인이 그에게 고마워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분부를 받은 대로 다 하고 나서 저희는 쓸모없는 종입니다. 해야 할 일을 하였을 뿐입니다. 하고 말하여라.
저희는 쓸모없는 종입니다. 해야 할 일을 하였을 뿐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비유를 새기면서 저는 가브리엘과 성모님의 대화가 생각났습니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성모님의 이 대답은 하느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신앙의 모범으로 여겨집니다. 성모님의 소명은 자신의 부족함을 아는 것에서부터 시작해 하느님에 대한 신뢰와 의탁으로 발전하지요. 그리고 이 신뢰는 나아가 하느님의 뜻을 완성하게 합니다. 예수님의 이 비유는 당신과 뜻을 함께하자고 우리를 초대하고 있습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따른다는 것, 하느님과 일을 함께한다는 것은 나 자신을 낮추는 데서부터 시작합니다. 그것은 내 마음 안에 누군가의 의지를 받아들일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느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하느님의 뜻을 알고 나면 우리에게 주어진 의무를 아무 강박 없이 자연스럽게 실천하게 되지요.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일상에서 그분이 우리에게 맡기신 일들을 겸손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 하는 것뿐입니다. 그럴 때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뜻하지 않은 선물을 듬뿍 안겨주실 것입니다. 받아들이기 힘든 교회 규정이 있습니까? 하느님의 뜻을 완성할 수 있는 거룩한 부름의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서울대교구 유상혁 세례자 요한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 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